안녕하십니까, 송캠핑입니다. 오늘 저 먹을 게 없어요. 저 물속에 소라 새끼 좀 잡아가지고 이거 삶아 먹어야겠습니다. 뭐 망 들고 가야지. 요런 거라도 먹으면 돼. 삶아 먹어. 오늘 조과입니다. 이거 삐쭉한 새끼 소라하고 요거 뿔소라하고 뿔소라 새끼하고 이거 그냥 먹을 수 있나? 있나?
그냥 너 먹어도 되지.
방금 여기 가서 한 20분 만에 잡아온 요 소라 얼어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. 아따야, 이 소라가 맛있거든요. 이 소라
이 소라는 맛있어?
도 맛있고. 자, 팔팔 끼리 보겠습니다. 오래 끼리만 좋더라고요. 이제 팔팔 끓었습니다. 요걸 꺼내가지고 까가지고 이제 먹으면 됩니다. 썰어가. 짠. 다음 참 멀때까지. 뿔소라, 대왕 뿔소라.
근데 뭔 맛이 나는데? 어? 매력적인데?
국물 먹어봐.
너 마늘 안 넣었지?
넣었지. 국물도 맛있네. 먹어봐. 시원해. 얼큰 시원.
내가 소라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야. 맛은 맛이지만 일단 쫀득쫀득한 게 있잖아. 아, 오늘 하루 비타민 충족을 너무 많이 했네.
또 있어.
뭐?
오뎅.
뭐 된다. 소라 삶은 물, 그죠? 고추, 마늘 넣고. 아, 괜찮네. 자, 놀아보자 송캠핑. 오늘 초저녁에 물에 들어가서 소라, 뿔소라 잡아서 삶아서 그 육수로 오뎅탕을 끓여가 오뎅하고 소라하고 해서 소주 한잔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아이고, 막 구독자 안 내려가면 미치겠습니다. <laughs> 다음에 봬요.